안녕하세요. 오늘 시편 구십 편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편 말씀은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고, 설교하기에 뭐 오 종목의 나의 기도, 또 여섯 종목의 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잡아가지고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의 기도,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우리의 평생은 일식간에 이렇게 막 홍수에 쓸리듯이 지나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첫째로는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내 삶에 좀 돌아와 주셔서 역사해달라 하는 것. 세 번째는 우리 일생 동안 기쁘고 즐겁게 하소서. 네 번째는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다섯 번째는 주의 영광을 자손에게 나타내시고, 여섯 번째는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이렇게 하면은 성도들 마음에 깊은 은혜가 되고 또 마음에 깊이 사무치는 말씀을 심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구십 장, 구십 편 일 편부터 십일 절에 해서 막 죄악의 결과가 이런 거다 해서 그걸 너무 많이 설명해 버리게 되면 성도들이 듣다 지쳐버리거든요. 그런 거는 빨리 샥 지나가고 요 십이 절부터 타겟을 두고 설교하면은 명설교 한번 좋은 설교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특별히 뭐 신년 또 연말 연초에 설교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나가는가, 그것도 살펴보면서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이거 구십 편은 표제부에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죠. 테필라 레모셰 이시하 엘로힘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이 시는 시편의 구십 편에 있지만은 저작 연대로 보면은 가장 그 오래된 시죠. 모세의 사역 시기가 천사백사십육 년 주전에서 천사백육 년까지니까 다윗보다 한 사백 년 정도 앞서서 지은 귀한 시다 하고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 시편을 읽다 보면 문법적으로 보면은 옛날에 이 다윗 시대에 썼던 문법과는 다른 형태의 문법들이 발견된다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대 용비어천가 같은 거를 우리가 현대 한글 하는 사람들이 막 바꿔가지고 하듯이 이 바꾼 흔적도 에, 좀 바꾼 흔적이라도 편집된 흔적도 좀 있어 보이고, 이건 오래된 에, 시가 어떻게 이제 변화되어서 이 현대인들이 읽기 좋게 만들어 놨느냐 하는 것도 약간의 그, 어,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에, 보겠습니다. 모세는 이 시만을 읽어보면은 인생의 본질과 인생의 그 원형지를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굉장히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완전하게 알았기 때문에 איש האלוהים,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그런 칭호를 얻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로 어, 대단한 사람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모세같이 이렇게 그 어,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모세가 환난 당하기 전에 이런 기도를 했다. 뭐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뭐 기쁘게 해달라 그랬으면은 사십 년 동안 처갓집에서 또 미디안 광야에서 환난 당하고 사십 년 동안 쓰임 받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 우리가 시편에서 발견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이제 그 설교를 하실 분은 이 앞에만 들으시고요. 뒤에 히브리어 부분은 좀 더 어, 심화 학습하실 분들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라도 좀 듣고 이 요 말씀의 엑기스를 잘 잡아가지고 또 거기다 뼈에다가 살을 붙여가지고 말씀을 전하면 아주 좋은 에, 설교가 나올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고, 이 내용은 뭐 영어도 보시고 또 우리말도 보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תפילת למשה איש האלוהים 이건 했고요. אדוני מעון אתה, 당신은 우리의 거처 היית 되셨습니다. לנו 바, בדור ודור, 대대에 걸쳐서, 세대 안에서 세대에서 세대를 거쳐서 우리에게 에, 당신은 거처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거처가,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는 건지 우리가 하나님의 거처인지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인지 헷갈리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거할 곳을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거할 곳을 주셨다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산다. 그렇게도 할 수가 있겠죠. 뭐 이 세상 사람들 남자 여자 나누듯이 성경은 주 안에 있냐 주 밖에 있냐 이렇게 나누니까 여호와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셨다. 어린아이들이 엄마의 품이 자기의 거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셨다는 시적인 표현이죠. טרם, בטרם ההרים יולדו, 산들이 태어나기 전에, ותהולל ארץ ותבל, 땅과 세계가 에, 저 나기 전에, 나기 전에, ומעולם עד עולם, from eternity to eternity, 영원부터 영원까지 אתה אל, 당신은 하나님입니다.
그 산과 세계가 조성되기 전에, 뭐 땅과 이런 것들이 조성되기 전부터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시고, 영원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시간을 출발시켜서 창조를 시키시고, 시간을 멈추시면 인간은 다 끝났는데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 창조부터 재림까지 그 바깥에도 또 그 전에 있는 모든 시간에 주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성육신했다. 이게 로고스가 어, 로고스가 사르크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요한이 내보다 이 사람이 더 앞섰다 이렇게 말한 거는 바로 하나님의 영원성을 지적하고 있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תשב אנוש עד דקה. 너희 어, 사람들은 돌아가라. עד דקה. 먼지로 돌아가라. 티끌이라 했는데 이게 먼지죠. 흙을 가늘게 간 것을 דקה라고 하는데 돌아가게 하시고, ותאמר שובו בני אדם. 아담의 아들들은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아담아. 아담이 아다마로 돌아가는 것. 이건 דקה로 돌아가는 것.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지로 돌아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거죠. 이 דקה는, דקה는 이거 저 흙을 얇게 간, 아주 가늘게 간 그 먼지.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 이걸 티끌을 먼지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사 절에 כי אלף שנים 천년이죠. בעיניך 당신의 눈에 כיום 하루 같고, אתמול, אתמול은 어제 같다. 하루, 어제, 지나간 어제 같다. כי יעבור 지나간 어제죠. אתמול כי יעבור 지나간 어제. באשמורה בלילה 밤에 한 경점. 이 샤마르잖아요. 경점이라는 거는 그 군대의 병사들이 교대 시간을 샤마르, 샤마르 하다가 이게 이제 슈무라 하다가 그래 아시무, 아시무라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군대 파수꾼들이 바뀌는 그 시간은 경점. 종을 쳐서 한 시간 근무, 두 시간 쓰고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릴 때도 요 바로 아시무라를 기다리는 겁니다. 다리도 아프고 몸도 피곤한데 빨리 자야 되니까 그 시간만 기다린다 그 말이에요. 에, 제라무탐 세나 이흐유 바보케르 케하찌르 예할로프 했어요. 에, 이거는 이제 제라무탐은 쓸어간다. 확 그냥 이건 쓸려 내려가는 거죠. 세나 잠자는 것 같이. 이흐유 그들이 막 에, 쓸어가는 것처럼 홍수가 나가지고 쓸어가는 거죠. 홍수처럼 쓸어간다. 제람은 큰 물 난 거, 폭우 또는 뭐 강력한 홍수 이런 큰 물, 그들을 큰 물에처럼 쓸어갑니다. 바보, 어, 바보케르 아침에 케하치르 풀처럼 야할로보 이제 아침에 돋아나는 풀처럼 하나님께서 쓸어가신다. 바보케르 야찌츠 아침에 자라다 그죠? 피어오르는 거죠. 베 할라프 라에베르 밤에는 시들죠. 예몰렐 예몰렐 꺾여가지고 예몰렐은 할례하다죠. 꺾여가지고 예, 베 야베스 사라지는, 말라버리는, 꺾이고 살라지는, 뭐 막 자라는 것 같다가 금방 그렇게 사라지는 것은 키 칼리누 바 아페카 당신의 분노 안에서 우리는 소멸되고 우 바하마테카 당신의 분노 안에서 리발, 리발루 우리는 놀랍니다. 아주 놀라, 우리는 놀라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참 샤타 아보노 테이누 우리들의 죄악을 놓으셨다. 레 네게데카 당신의 앞에 놓으셨다. 아올메누 알루메누 알루메느 음, 숨겨진 숨겨진 죄를 그죠? 리 모르 파네이카 당신의 얼굴빛 안에 숨겨진 죄를 놓으셨다. 사람들은 죄악, 자기 죄악을 잘 감췄다고 생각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 은밀한 죄악을 자기 얼굴빛 중심에 놓으신다. 그 다윗이 망하게 된 게 은밀한 죄를 때 때문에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오난 같은 사람도 밤에 자기 형사취수제 당시에서 형수에게 씨를 주지 않으려고 땅에 설정하는 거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악해서 그 죽였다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분이고, 또 우리의 죄도 은밀한 중에 보시지만 기도나 구제나 금식 같은 것도 의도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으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과 하나님과의 이 관계는 은밀성이 있습니다. 아주 은밀하게 남을 도우고 또 은밀하게 그 교회를 섬기고 이런 분들이 큰 복을 받는 게 바로 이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구절 כי כל ימינו, 우리의 인생이 פנו 막 지나가고 있죠. בעברתך, 당신의 분노 중에 막 지나가고, כלינו 다하였습니다. שנינו 우리들의 날 연수들이, 그죠? כמו הגה, 그래서 הגה 에, 아침처럼 또는 한순간에 다하였습니다. 이거 원래 이게 이제 하가 하가잖아요. 이게 저 동사로는 어, 이 sigh, 그러니까 이제 명사로는 한 번의 숨인데 이게 동사가 되면 하가 하면은 묵상하다죠. 묵상하다. 그러니까 이 하가 동사가 우리가 회개, 숨을 쉬면서 묵상하기 때문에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습니다. 그죠? ימי שנותינו בכם שבעים שנה ואם בגבורות גבורות שמונים שנה ולהבם אמר באוון כי קץ היא בנאופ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수가 칠십이고 גבורה 강건하면은 팔십이고 에, 뭐 자랑은 뭐 이런 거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이 간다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죄로 말미암아, 아담의 은밀한 죄로 말미암아 또는 사람들의 은밀한 죄로 말미암아서 막 쓸려가는 그런 인생인데, 그걸 이야기하면서 이제 מי יודע עוז אפיך, 당신의 노의 능력을 누가 아느냐, 진노의 능력을 누가 아느냐 이거죠. 그리고 우크 우 כיראתך עברתך, 당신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누가 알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두려움, יראתך, 이 두려움을 누가 알 수 있느냐. 하나님 진노는 무섭죠. 지옥에 한번 던져보면은 평생 동안 보지 않는 게 진노의 두려움이니까. 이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깊은 철학이 들어가 있는 거죠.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하고는 그 다음부터 기도가 나와요. למלאות ימינו כן הודע ונביא לבב חכמה. 지혜의 마음을 지혜의 마음을 주시고 오게 하시고, 그래서 지식을 우리를 가르쳐서 가르쳐서 에, 우리의 날을 셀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되죠. 영어하고 비슷해서 뒤에서 하면 해석은 잘 돼요. 근데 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어렵고 이렇게 뒤에서 하면은 쉬운데, 하여튼 가장 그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때를 아는 사람이죠. 봄에 겨울옷을 입는다든지 겨울에 여름옷을 입는 게 얼마나 우스꽝스럽냐. 근데 인생을 그렇게 사는 사람들 많아요. 마무리해야 될 때 막 여름옷을 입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한참 일해야 될 때 산으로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인생의 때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한 거예요. 슈바 아도나이 아드마따. 언제, 언제까지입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십시오. 베힌나햄 불쌍히 여기십시오. 아, 아바데이카 당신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이 돌아오셔야 되죠. 하나님이 돌아오셔야 돼요. 교회도 뭐 어렵다 말다 그래도 아니 하나님이 막 오셔가지고 막 내가 말하는 대로 예수님처럼 막 귀신을 내쫓아버리고 말씀으로 모든 귀신을 내쫓으시고 모든 질병 다 고쳤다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그죠? 그렇게 되면 뭐 부흥 안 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laughs> 그거 희망을 품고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죠? 사베누 바보케르 아침에 만족하게 해달라. 하스데카 당신의 인자하심으로. 우 네라네나 베 니시무 니시메하흐 베코르 야메이누 우리의 모든 날 동안 기쁘게 해달라. 즐겁게 해달라. 라난 샤마 같이 나오죠. 기쁘고 즐겁게 하소서. 아침에 우리를 만족하게 해달라. 눈 딱 떴을 때 아, 만족이 와요. 일어났을 때 건강이 아 건강하구나 오늘 나가서 일할 수 있겠구나. 밤사이에 아수르 병사들이 다 죽어버렸다든지 질병이 다 치료가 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그것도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어, 샤메누 키모트 이니타누 셰노트 라이누 라아 화를 본 해, 화를 본 해만큼 기쁘게 해달라. <laughs> 그렇게 하죠. 모세 사십 년 동안 화를 봤으니까 사십 년 동안 하나님 나 좀 막 즐겁게 해달라고 떼를 쓰고 하는 것도 나오잖아요.
음, 이것도 참 이래. 영광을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하는 거죠. יראה אל עבדיך פעלך והדרך על בניהם. 음, 자손들에게 הדר의 당신의 영광이죠. כבוד 하나님의 영광 잘 쓰고 인간의 영광 할 때는 주의 영광이 כבוד하고 비슷한 말인데 사람하고 약간 연관될 때는 הדר를 많이 쓰죠. 존귀와 위엄 할 때도 이거 쓰기 때문에 이 단어를 계속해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을 자손들에게 나타내시고 영광을 좀 나타내달라. 당신의 일을 좀 나타내주면 좋겠다. 음, 이거는 이제 ויהי נועם אדוני אלוהינו עלינו במעשה ידינו כוננה עלינו במעשה ידינו כוננכו라고 되어 있죠. 에, 임하게 해달라. נועם, 아름다움이 은총이 임하게 해달라. 주여 우리 하나님이 그죠? 우리 위에 우리 위에 은총을 좀 내려 해주시고 당신의 손이 행하신 일을 에, 일을 좀 견고하게 해주시고 우리 위에, 그리고 당신의 우리의 손으로 행한 일들이 잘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 멋있는 말. 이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 탁 보면 가슴이 찡할 정도로 말이죠. 내 혼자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의 은총을 임하게 하셔서, 사람은 손으로 하는 일이 잘 돼야 우울증 안 걸리죠. 뭐 손으로 하는 일이 쫙 형통하면 우울증 안 걸리는데 이게 자꾸 막히고 뭐 잘릴라 그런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너무나도 힘든 인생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다. 하나님이 뭐 인생은 이게 막 그 정신없이 흘러가니까 하나님 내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어, 인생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은 마무리하고, 또 인생을 시작해야 될 사람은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시고 돌아오시고 일생 동안 기쁘고 즐겁게 하시고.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시고 영광을 나타내시고 우리 손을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해달라. 그래서 이제 이거 팔십 편, 팔십구 편 맨 앞에 보시면은 에, 그 이 절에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리라. 이 견고히 하리라는 거 있잖아요. 이게 저 이 코네나 이게 팔십구 편 맨 앞에도 나오고 구십 편 맨 뒤에 나오기 때문에 짝시라는 거예요. 이게 예. 일 편과 이 편이 복 있는 자 시작해서 여호와를 의지한 자가 복이 있다는 이 장 십이 절의 그 말씀 때문에 짝시라고 일컬어지는 것처럼 팔십구와 구십 편은 이것 때문에 이제 예, 짝시가 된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볼 때, 저 짝시를 할 때는 linguistic link가 제일 중요한데 그런 걸 잘 찾아가지고 발표하면 말이죠. 큰 또, 예, 존귀와 영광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 구십 편은 특별히 송구영신이나 이럴 때 설교하면 큰 은혜를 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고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